자, 오늘은 맛고소 신제품이죠. 맛고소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부러 저는 이미 몇 달 전서부터 테스트를 하고 있었지만, 그리고 경원 필드 스태프들 일부는 이 제품을 써봤지만 아직 소비자분들이 생소할 것 같아서 유통이 되기를 약속대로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점포에 입점이 되기 시작해서 이제 맛고소에 대한 제품의 특징과 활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고소는 배아류입니다. 배아류고요. 배아류는 향버거도 기존에 있고 찐버거도 있고, 그 다음에 맛고소가 신상품이 나왔는데, 그러면 찐버거와 향버거와 맛고소의 차이점, 이 맛고소는 어떠한 차이점을 갖고 있냐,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맛고소는 비중이 가장 무겁습니다. 비중이 가장 무겁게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찐버거나 향버거보다 가장 무겁습니다. 그래서 뜨지가 않습니다. 배아류, 흔히 말해서 이제 저희는 그냥 뭐 보리라고 명칭을 하죠. 사실은 보리가 아닌데 보리라고 명칭하는데, 보리류를 던지면 고기가 뜬다 라는 말들이 많죠. 이 맛고소는 비중이 가장 무거워서 다 가라앉습니다. 그 두 번째는 확산성이 찐버거, 향버거보다 훨씬 강합니다. 폭발적인 확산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산성을 순서대로 나누면 향버거 다음이 찐버거가 확산성이 강하고, 그 다음이 맛고소, 이렇게 해서 순서대로 확산성이 강한 순서입니다. 그래서 맛고소가 확산성이 가장 강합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좀 있고요. 다음으로는 밀배합뿐만 아니라 콩하고 옥수수도 들어 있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좀 있고요. 또 다음으로는 입자가 가장 큽니다. 입자를 큰 순서대로 하면 향버거, 그 다음에 향버거보다 찐버거 입자가 크고, 그 다음이 맛고소, 입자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입자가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는 이 맛고소를 어떻게 활용을 잘 할 것이냐, 요게 이제 관건이죠. 일반적으로 3232는 똑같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집어제 겸 먹이용을 할 땐 3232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근데 제가 새로운 레시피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일명 올쓰리입니다. 올쓰리. 예, 올쓰리인데, 올쓰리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내가 빠른 집어를 원할 때, 그리고 주말에 또 경쟁이, 양옆에 경쟁이 심할 때, 또 때로는 안 좋은 자리에 배치가 됐을 때, 뭐 왔는데 이미 새벽에 좋은 자리에는 사람들 다 앉아 있고 내가 별로 낱말이 아니면 뭐 안 나오는 자리에 앉았을 때, 요랬을 때 활용도를 쓸 겁니다. 그래서 그 원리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잘 보셔야 됩니다. 올쓰리는 왜 올쓰리냐면 다 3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직접 제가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쿠아텍 X 또는 블루 또는 아쿠아텍 2, 이거를 3컵을 넣어줍니다. 어분을. 저는 이제 아쿠아텍 X를 즐겨 사용하기 때문에 아쿠아텍 X로 오늘은 꺼냈는데요. 그 다음에 포테이토 대립도 3컵입니다. 둘, 하나, 둘. 포테이토 대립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넣으라 그랬죠. 다 3컵입니다. 그래서 올쓰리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물도 3컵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숙성이 좀 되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래서 올쓰리의 원리와 또 투척 방법도 조금 제가 다른 방법을, 새로운 방법을, 그하고 그 원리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숙성되기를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숙성이 돼서 다음으로는 맛고소를 넣을 차례입니다. 맛고소도 마찬가지로 3컵입니다. 맛고소를. 이 맛고소의 또 다른 차이점은 향이 딸기향과 고소한 향이 날 겁니다. 예, 딱 열어보시면 굉장히 강하게 딸기 글루텐 향과 고소한 향이 같이 날 겁니다. 이것도 깎기식으로 3컵을 넣어줍니다. 둘, 셋. 이 상태에서 골고루 섞어줍니다. 자, 다음으로는 전자에 했던 방법보다는 확산성은 덜하지만 기존에 했던 방법보다는 확산성은 강합니다. 이거는 어느 정도가 집어가 되는데 마무리 한쪽 바늘에 계속 유지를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것도 똑같이 올쓰리입니다. 그래서 아쿠아텍 X 또는 아쿠아텍 2 또는 아쿠아 블루를 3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mashed potato 대립을 3컵을 넣어줍니다. 제가 계속 깎기식으로 하는 이유는 계속 설명을 드리지만 고봉으로 하면 사람마다의 고봉이 기준이 다릅니다. 그리고 본인이 풀 때도 고봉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이러면 물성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깎기식으로 쉽게 누구나 공통적으로 물성을 맞추기 위해서 똑같이 깎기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맛고소도 3컵을 넣어줍니다. 냄새가 딸기향하고 고소한 향이 진동을 하는데요. 요즘 제가 식단 조절을 계속 하고 있는데 자꾸 배고프게 만들어주는 단점도 있네요. 사람이 배가 고파지네요. 그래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아예 처음서부터. 그리고 물을 3컵을 넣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섞어줍니다. 여기서 달라진 점은 뭐죠? 맛고소를 처음서부터 같이 넣는다. 예. 이건 후자에 넣는다. 이게 더 제일 폭발적인 확산성이 강합니다. 요렇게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세 컵이라서 그냥 발음하기 편하고 따라하기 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냥 올쓰리라고 제가 명칭을 줬습니다. 요 방법은 일명 붕어 고속도로 내기 방법을 쓸 때 아주 좋습니다. 그럼 붕어 고속도로 내기는 어떤 거냐는 제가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232와 뭐 다른 방법을 사용할 때는 똑같습니다. 똑같이 사용하시면 되는데, 찐버거나 향버거를 대체해서 쓰셔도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좋은 자리에 못 앉았을 때, 또 토요일날 다닥다닥 붙어서 사용을 했을 때 내 쪽으로 집어를 좀 더 유도를 해야 될 때, 그 다음에 뭐 수심이 깊은데 했을 때, 이럴 때 효과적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말씀드리는 맛고소는 기존의 보리류, 흔히 말하는 배아류를 던졌을 때 뜨는 현상들을 없게끔 이건 쫙 가라앉습니다. 예, 그래서 비중이 가장 무거워서 가라앉게끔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최대한으로 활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일명 붕어 고속도로 내기는 어떠한 원리냐면 풀투척을 합니다. 풀투척을. 풀투척을 하는 기법으로 사용을 하는데, 풀투척, 특히 편대는 이제 풀투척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 참새 잡을 때 그 원리와 똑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원리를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 저희가 참새를 잡을 때 쓰던 방법과 동일합니다. 자, 저희가 풀투척하면 어떤 원리죠? 포물선 원리죠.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내려가서 찌 있는 데서 안착이 되는 원리입니다. 이거는 폭발적인 확산을 하는데 가라앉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풀투척을 하면 유실이 되기 시작합니다. 쭉 뭐 수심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유실이 돼서 안착을 했을 때는 50% 또는 뭐 60% 정도 남고 나머지는 이탈을 하겠죠. 그게 가라앉습니다. 그러면 원리는 이렇습니다. 풀투척을 하면 이렇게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예, 원리가 이게 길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요 참새가 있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잔뜩 모아 놓죠. 예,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길을 내는 겁니다. 예. 이게 뜨면 불가능하거든요. 받아먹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길을 이렇게 쭉 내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 부분에는 잔뜩 쌓이게끔 이렇게 되는 원리. 참새 잡을 때, 저희가 어렸을 때 참새 잡을 때 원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을 내주면 주위에서 뭐지, 뭐 먹을 게 있네 하고 이렇게 이걸 길을 따라와서 여기에 먹을 수 있게끔 이걸 유도를 하는 겁니다. 강한 빠른 집어를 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요즘 세대 분들하고는 참새를 이제 안 잡기 때문에 참새 보기도 힘들고 해서 이해를 못 하실까 봐 제가 재현을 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돼서 쫑쫑쫑쫑쫑쫑쫑쫑 뭐지? 쫑쫑쫑쫑쫑 와서 여기 와서 먹었을 때 어떻게 되죠? 밖에서 숨어서 기다리다가 얘를 탁 이렇게 잡는 원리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이 집어를 시켜서 붕어를 유도시킨 다음에 내 바운더리 안에 들어와서 내 바늘에 먹이를 먹었을 때 챔질을 하는 원리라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내기는 이 길을 내주는 겁니다. 이 길을. 예, 이렇게 길을 내주는 겁니다. 뜰 때는 불가능합니다. 배아류가 뜰 때는 불가능한데 이런 식으로 또 풀투척을 해서 길을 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먼데 이렇게 모여만 있을 때하고 이렇게 되어 있을 때하고 집어는 이게 훨씬 더 제 경험상 빨랐습니다. 그래서 길을 내주는 방법대로 이렇게 길을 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오든 이쪽에서 오든 향과 이 지금 냄새 같은 경우도 향도 완전히 뭐 굉장히 강하게 딸기 향과 고소한 향이 나는데, 뭐지 이게 무슨 냄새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있으면 이것 봐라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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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가 이렇게 잔뜩 모이는 걸 내 바운더리 안에 올 수 있게끔, 최대한으로 올 수 있게끔, 이게 고속도로 길 내는 방법입니다. 이 원리대로 해서 맛고소는 비중이 무겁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풀투척을 해서 땅 수면에 떨어져서 퍼지기 시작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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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서 요 안에 이 유실이 30% 또는 40% 되고 요 안에 잔뜩 모일 수 있게끔 하는 방법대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 좀 더 어차피 내가 붕어를 내 쪽으로 끌어당겨야 되는데 여기만 있는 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효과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일명 고속도로 길내기, 예, 붕어 고속도로 전용도로로 해서 올 수 있게끔 유도를 시킨, 물론 뒤에서도 오고 이쪽에서 옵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했을 때 훨씬 더 빠른 또 많은 양을 길을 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했을 때 물성을 계산을 했을 때 이 올쓰리 방법이 이렇게 했을 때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 방법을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참새에 잡는 원리를 똑같이 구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맛고소하고 이런 걸 넣었을 때 이렇게 되는 겁니다. 탁 던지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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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앉기 때문에 이러고 여기에 또 모이지 않습니까? 또 다음에 탁 던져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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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예, 그래서 여기에 또 잔뜩 쌓이고, 또 탁 던졌을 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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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또 잔뜩 쌓이고, 예, 또 탁 던졌을 때 쌓이고, 예, 그래서 쫑쫑쫑쫑 뭐지 해서 와서 여기 와서 완전히 먹을 수 있게끔 유도를 시키고 계속해서 모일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을 일명 붕어 고속도로 내기, 붕어 전용길 내기, 요 방법대로 하시면 아마 효과를 조금 보실 수 있고, 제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는데, 단 이게 이렇게 길러놓고 뭐 한 2시간 자리 비워갖고 오면, 특히 대류가 있는 곳, 유속이 있는 곳, 이런 대류지에서는 이거 다 없어집니다. 얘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얘도 다 없어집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죠. 1시간 이상 자리를 비우면 처음 다시 집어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던지라고 말씀드리는 게 다 쓸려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내가 낚시를 시작할 때 빠른 길 내는 거, 그래서 뭐 한 바가지를 넣든 두 바가지를 넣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빠른 집어를 유도를 하실 수가 있고 길을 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고속도로 길 내는, 붕어 전용도로 길 내는 방법을 한번 써보시기를, 맛고소를 활용해 보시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그래서 특히 깊은 수심에서도 요 방법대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방법은 처음에 올수리도 처음부터 넣는 방법과 또 다 나중에 넣는 방법은 그때그때 실전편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맛고소의 제품이 나와서 맛고소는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기존의 찐버거하고 향버거하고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또 활용법, 배합법은 어떠한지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이들 활용하셔서 조과에 좀 더 즐거운 낚시를 하실 수 있게끔 즐거운 낚시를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